요거는 제가 농사를 지어서 지금 키우고 있는 봄동이에요. 봄동. 아, 제주도가 또 이게 좋은 것 같아. 이 봄동을 겨울 내내 얘네들이 죽지 않고 계속 살아나요. 계속 꺾어 먹으면은 맛있어요. 봄동이라는 그런 채소를 저는 글쎄 육지에 있을 때 먹었었나? 파도 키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즘 또 제주도의 유채꽃이 한창이죠. 유채꽃. 네, 구경 못 하신 분들 위해서 유채꽃입니다. 유채꽃 안에 낙지가 한 마리 있죠. <laughs> 자, 여러분들이 담배를 끊어야 되는 이유가 정말 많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건 건강이죠. 건강에 안 좋아요. 어, 저도 예전에 담배를 정말 많이 폈어요. 하루에 많이 필 땐 세 갑 이상을 폈었던 아주 헤비 스모커였습니다. 그런데 그렇게 피다 보니까 건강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그 당시에 혼자 사는 총각이 보험을 여러 개를 들었어요. 병원을 하도 많이 가니까 뭐 병원에서 나오는 뭐 실비보험이다, 뭐 암보험이다 이런 걸 많이 들었어요. 아파서 병원 가서 링거를 하도 많이 맞으니까 그 링거 값을 그냥 보험에서 대주는 게 낫겠더라고요. 그래서 보험을 들었어요. 그 당시에. 뭐 그건 잘한 일이죠. 그리고 나서 아주 힘들게 힘들게 담배를 끊었습니다. 처음에 담배 어떻게 해서 피게 되셨어요? 담배가 뭐 처음부터 맛있나요? 아니야. 생각해봐. 솔직하게 담배는 겉멋이잖아요. 우리 겉멋으로 폈잖아. 처음에 막 남들 딱 그 옛날에 그 영화 주윤발, 어? 막 영웅본색, 아 따라라라, 아, 노래가 어떻게 되지? 따라라라라라 사이로, 아 이거, 이거 아닌데. 하여튼 <laughs> 장국영, 유덕화 뭐 다 담배 폈잖아요. 그게 그렇게 멋있어 보여가지고 사실 우리 때는 그거 보고 담배를 폈어요. 저도 처음부터 생각하면 고등학교 때 사실 질풍노도의 시기 때 할 게 없어요. 뭐 전 공부도 못하고 그냥 할 게 없는데 그냥 변두리에서 왔다 갔다 하는 애들 담배 하나씩 이렇게 물고 있으니까 거기 같이 어울리려면 담배를 펴야 되잖아요. 또 호기심도 나고 그래서 피다 보니까 한 십 년 이상을 쭉 피게 되었죠. 음, 근데 뭐 결론적으로 몸이 너무 안 좋아지니까 네, 끊게 된 건데, 제가 지금 담배를 끊은 지 한 십오 년 이상이 됐어요. 자, 담배를 피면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? 군대 있을 때 좀 외로움을 달래줬던 거 요거 하나?
어, 그리고 또 담배를 많이 피다 보면은 사실 맛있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 담배에 인이 박혀버리면 그때는 맛이 있어요. 어, 그래서 뭐 맛있다는 거, 뭐 그리고 사실 그렇게 좋은 게 없어요. 담배를 피면은 뭐 해외 나갈 때도 비행기 안에서 너무 힘들고, 어, 기차를 타도 힘들고, 어, 안 좋은 게 더 많아요. 삼십 대에 가장 잘한 게 담배를 끊은 거랑 결혼을 한 겁니다. 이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뭐 연구 결과에 의하면은 마약보다도 더 중독성이 있는 게 담배라잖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담배를 어떻게 끊었냐고요? 어, 저는 그 당시에 금연 패치를 붙이고 금연초를 폈어요. 금연 패치를 일단 붙이면은 이 니코틴이 몸에 들어가니까 담배를 피고 싶은 욕구는 없어져요. 근데 이제 심심하잖아요. 이게 맨날 이게 막 이러다가 이게 심심하니까 금연초를 폈어요. 그러니까 두 가지를 함께 해가지고 끄는 케이스죠. 하나로는 절대 안 되더라고요. 제가 금연을 생각하고 한 삼 년간 계속 실패했어요. 미치는 거죠, 이거. 어느 정도로 힘들었냐면은 담배를 끊었다 생각하고 잠을 자는데 새벽에 눈이 딱 떠지는 거야. 그래서 막 온몸이 막 벌벌벌벌 떨리면서 막, 막 미치는 거예요. 그거 알죠? 막, 막 미치는 거, 막 미치는 거. 막 그래서 막 나가면서 편의점을 뛰어가는 거야. 카드 들고 뛰어가면서 막 뭘 찾아. 나도 이거는 내가 그런 게 아니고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되는 거야. 막 찾다가 그 밤에 떨어진 담배 꽁초를 입에 물고 불을 붙이면서 그거 몇 모금 빨면서 니코틴을 채우면서 뛰어가고 있는 거야. 미친 거지. 그리고 나서 편의점 가서 담배 한 갑을 사서 두 까치를 쭉 피고, 그리고 내가 미쳤지 그러고 담배를 구겨서 버렸습니다. 그리고 또 금연을 시도하고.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. 아, 정말 담배와의 싸움 정말 힘들었습니다. 그리고 끊고 나서도 계속해서 담배가 생각나요. 지금 제가 담배를 끊은 지 한 십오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꿈에서 담배를 딱 피면서 그 느낌이 다 맛있게 피는 그 기분이 들 때가 있어요. 참. 그러니까 누가 그랬죠? 담배는 끊는 게 아니고 영원히 참는 거라고. 근데 요즘은 또 금연하기 좋게 담배 끊는 약이 좋은 게 많이 나왔잖아요. 예, 그래서 그런 약들을 도움을 받으셔도 좋고, 어, 그렇습니다. 아, 또 한 가지 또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지방에 행사를 옛날에 갔었는데 저를 픽업 나온 기사분이 계세요. 그 기사분이, 어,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 아, 담배를 펴도 됩니다. 제 차에서는 담배를 펴도 됩니다. 그러면서 담배를 주는 거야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담배 끊었습니다. 그랬더니 그 기사분이 아니 어떻게 끊었냐는 거예요. 막 눈이 동그래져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니까 갑자기 차를 옆에 세우는 거야. 그리고 펜과 종이를 꺼내더니 막 적어요. 그리고 나서 육 개월 후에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. 담배 끊었고 막둥이 생겼다고. 예, 담배를 펴서 뭐 좋은 게 있으면 피라고 하겠는데 뭐 끊으세요. 예.
이게 사실 이게 무밭이에요, 무밭. 무밭인데 그 사이사이에 이제 유채꽃이 피어 있는 거죠. 예. 저는 항상 어, 이런 풍경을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가 어딘지 궁금하시죠? 여기가 <laughs> 제가 하는 가게 화장실이에요, 화장실. 화장실에서 보는 풍경이 이래요. 그래서 저희 가게는 화장실 풍경이 제일 이쁩니다. 제가 예전에 그 라디오에 나가서 어, 이런 발언을 했다가 국장님까지 뛰어내려온 일이 있었습니다. 라디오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. 뭐 인기 있는 남자, 어떤 남자가 가장 여성들에게 인기 있느냐. 네, 생방송에서 뭐 돈 많은 남자, 키 큰 남자 이런 얘기하다가 제가 그랬어요. 아, 가장 인기 있는 남자는 항상 서 있는 남자다. 항상 서 있는 남자다. 항상 서 있는 남자다. What the fuck? 얘기했다가 <laughs> 디제이는 빵 터지고 밖에 있는 피디도 빵 터졌는데, 네, 한번 난리가 난 적이 있죠. 예, 그것도 생방송에서. 근데 그 다음에 또 제가 풀어줬죠. 아, 항상 서 있는 남자, 항상 서서 열심히 일하는 남자, 앉아서 뒹굴뒹굴 거리는 남자가 아니고 항상 서서 일하는 남자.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라디오 방송에서 저를 부르지 않더라고요. <laughs> 하여튼 남자는 항상 서 있어야 됩니다. 빳빳하게, 딱딱하게 서 있어야 돼요. 그리고 또 잘 세워야 돼요. 남자는 뭐 집안도 세워야 되고요, 나라도 세워야 되고. 그러니까 잘 세워야 돼. 그냥 막 세우는 게 아니고. 어떤 분 같은 경우는 나라를 세우겠다고 나와서 비서 앞에서 세워가지고 그 문제가 됐잖아요. 그러니까 나라를 세운다고 했으면 나라를 세워야지 왜 비서 앞에서 다른 걸 세워? 네, 그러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세워야 된다는 거죠. 그리고 뭐 지금 또 한창 또 문제가 많은 그분 같은 경우는, 네, 글쎄요, 왜 세웠는지 모르겠는데 교회 주차장에 차를 세웠어요. 그런데 많은 일반 시민들은 또 그런 의혹을 갖고 있죠. 차만 세운 건가요? 아니면은 그 안에서 다른 걸 또 세웠는지, 요게 또 궁금해하고 있습니다. 뭐 그거는 뭐 이제 경찰 조사가 나와보면 알겠죠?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는 키포인트는 이거네요. 남자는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세워야 된다. 네, 혹시 담배 피시는 분들 담배 끊으시고 오늘 하루도 빳빳하게 잘 세우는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요즘 구독자가 늘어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벤트도 한번 하라고 하는데, 만 명 되면은 뭐 여러 명에게 나눠드리는 것보다도 딱 한 명에게 딱 던지는 그런 이벤트 한번, 한 명에게 몰아주는 이벤트. 뭐 제가 이제 뭐 돈이 없어서 큰 거는 못 준비하겠지만 하여튼 만 명 되면은 그런 이벤트 한번 어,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재미난 게 머릿속에 있어요. 큰 거 하나 딱 던져버리는 그런 이벤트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